네, 안녕하십니까. 매일 밤 12시 라이브 방송 대호의 오늘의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구속 영장 실질심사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모 통신에 따르면 요즘 구속영장 실질심사하는데 대호의 오늘의 브리핑을 보고 결정하겠다 라고 하는 소문이 들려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윤석열의 오른팔이라고 불렸었던 친윤계 핵심 권성동 의원은 오늘 개인에 대한 사법심사 여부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정치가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가, 그 근본을 다루는 문제의 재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민이 사법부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면 더 이상 사법부를 존중하지 않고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다리실 것 같아서 먼저 정리해드렸습니다. 됐다고? 아직 나 이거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2분 뉴스 들어갔대요. 이름? 최신순, 최신순, 최신순. 24분 전 뭐야? 네이버로 가자. 네이버로 가자. 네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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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laughs> 아, 네이버를 치고 있어. 네이버에다가. 아, 권성동, 권성동 뉴스 최신순 전격 구속 진짜 된 거야? 오! 여러분, 지금 실시간 속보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24분인데요. 예, 실시간 방송 중입니다. 4분 전에 서울중앙지법의 남세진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 우리 권 의원에 대해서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 아, 사진도 굉장히 잘 올렸어요, 이데일리. 아, 정말 그렇게 보이는데요. <laughs> 야, 증거 인멸 염려 딱 써 있는 것 같아, 이마에. 그렇게 해서 전격 구속되었다. 박수. 아, 여러분 오늘의 썸네일 기억하시죠?
우파 청년 활동가
아니, 나와봐. 자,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 구속됐습니다. 친윤계 핵심 뭐 찐윤? 진짜 이제 쪄질 시간입니다. 자, 역시 정의는 승리한다. 아, 불안불안했거든요. 요즘에 자꾸 관계자들을 구속영장 기각을 나와가지고 화날 뻔했는데. <laughs> 가장 윤석열의 핵심 관계자인 권성동 의원이 구속되면서 오늘부터 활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제 누구 남았죠? 권나주추윤 4명 남았다. 자, 오, 진짜 저 기다리고 계셨어요? <laughs> 야, 여러분 제 말 맞죠? 어이구 뭐야, 잠깐만, 또 다른 속보? 우리 예선 선생님께서 소중한 후원을 감사합니다. 예. 야, 진짜 이 중앙영장 전담 판사들이 대호의 오늘의 브리핑 기다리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거짓말이 아니었나 보네. 우와, 우와, 우와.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laughs> 오늘 딴 거 할 기분이 아닌데요. <laughs> 우리 해운대 선생님께서 구속 확정 축축. 자, 대호 씨는 권성동 의원을 만나지도 뭐 않았는데 뭐 이렇게 좋아할까? 국민의힘 의원이라서요? 아니요. 내란 세력의 핵심 인물 2인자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거 왜 구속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것들 좀 살펴볼까요? 자, 준비한 것도 많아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다. 오늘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구속심사가 4시간 30분 만에 종료가 돼서 사실 서울구치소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러면 지금 서울구치소 지금 핫해졌네? 뭐야, 잠깐만. 그러면 성렬이 형 들어가 있지. 그러면 그 옆방에는 성동이 형 들어가는 거야? 그럼 그 옆방엔 또 누가 들어가? <laughs> 야, 볼만하겠다 이제. 아, 제가요 눈이 안 보여서요, 잘 안 보여서 실명의 위험이 있대요 라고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 근데 또 이번에 김계리 변호사가 지지자들한테 영상 공개했죠. 뭐라고 공개했어요? 보내주신 성경 잘 읽고 있습니다. <laughs> 어떡하냐, 앞에서 써먹을 수 있을 방법 다 써먹고 있는데. 자, 궁금해집니다. 그러면 구속심사에서 강원랜드 사건이 떠오른다. 어? 자기는 잘 설명하고 왔다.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겠다. 그래서 사실 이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단은 다뤄진 부분은 1억 원, 통일교 세계본부장 2인자 있잖아요. 2인자 지금 구속돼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1억 원을 이 백에 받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 내용인데요. 그거 말고 더 많지 않나요? 일단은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그러면은 통일교에서 요청했었던 건 무엇인가? 그 내용에 이제 공개가 됐었죠. 첫 번째, 윤석열이 대선에 당선되면 통일교 현안의 국가정책을 추진해달라. 두 번째, 윤석열이 당선이 되면 통일교의 행사에 참여해서 통일교 그 한학자 총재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한학자. 제가 몰랐는데 이거 뭐 이게 뭔가 싶었잖아요.
그죠? 여기 통일교에서는 이거를 참 어머님이라고 부른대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기독교는 예수님이 있고 불교는 부처님이 있잖아요. 통일교는 참 어머님이 있대요. 그러면 권성동에게 요청했던 건 윤석열이 대선 후보가 당선이 되면 행사에 참여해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참 어머님의 말씀을 들어달라. 그러니까 대통령 위에 통일교 참 어머님이 있는 구도의 양상을 연출하고 싶었던 걸로 보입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그러면 특검은 왜 자신이 있었냐?
네, 지금부터는 특검이 확실한 물증으로 판단한 내용들을 차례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특검은 통일교가 권성동 의원에게 한국은행 관봉권 형태로 1억 원을 전달한 단서를 잡았습니다. 당일 오전에 통일교 관계자가 찍어놓은 사진이 핵심 근거였습니다. 윤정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특검은 국회에 제출한 권성동 의원의 체포동의안에서 통일교 관계자가 찍은 현금 사진을 핵심 증거로 내세웠습니다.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의 부인인 이모 씨의 휴대전화에 있던 1억 원의 현금 사진을 확보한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관봉권 띠지 얼마 전에 핫했지 않습니까? 그 통일교 건진법사 뭐 뉴스 나오는 것 같긴 하던데, 근데 그 이인자 본부장 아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분의 핸드폰 안에 권성동에게 1억 원 사진을 확보했다.
이 씨는 당시 통일교 재정국장으로 사진은 2022년 1월 5일 오전 10시 무렵에 찍혔습니다. 윤 전 본부장이 권성동 의원을 여의도 중식당에서 만나기 2시간 전쯤이었습니다. 종이 상자에 담긴 현금은 네다섯 뭉치로 나뉘어 각각 포장이 돼 있었고 띠지들로 묶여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취재 결과 특검은 사진 속 현금 포장을 분석해 한국은행의 관봉권 형태였다는 단서를 잡았습니다. 통일교가 건진법사 전성배 씨에게 건넸다는 5천만 원의 관봉권 사진도 특검 판단에 힘을 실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씨의 5천만 원은 한국은행 띠지로 묶여 역시 종이 상자에 담겨 있었는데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포장돼 있단 겁니다. 특히 두 자금 모두 윤 전 본부장의 부인인 이 씨가 관여돼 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지금 특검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을 구속시킬 수 있었던 건, 권성동 의원은 오늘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뭘 주로 이야기를 했냐? 특검이 물증도 없이 그냥 추정만으로 자기를 구속시키려고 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특검 측에서는 뭐를 제시했어요? 아니, 권성동이 건진법사와 동일하게 관봉권의 형태로 현금 1억 원을 받은 그 사진들이 존재했고, 그러니까 부인이 갖고 있었다는 거죠. 저 세계본부장 부인이 핸드폰 안에 그 증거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뭐 언제든 약점을 잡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그 사진을 물증으로 제시를 해서 구속이 됐다는 겁니까? 와우! 그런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닙니다. 자, 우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건진법사한테 어떻게 정부에서 발행하는 특활비죠.
그 관봉권이 건진법사한테서 발견될 수 있었나? 그거 참 의아한 부분이거든요. 그거를 밝혀내기 위해서 띠지에서 한국은행 누가 담당해서 이거를 발급했는지를 보려고 했더니 뭐라? 4월 달에 검찰 측에 이제 가져가서 갑자기 띠지가 갑자기 분실됩니다. 검찰 손에서. 검찰이 증거물을 가져갔거든요. 근데 이 검찰 증거물 보존 관련된 법안을 찾아보니 형태를 보존해야 되는데 몰라서 그냥 띠지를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금액과 누가 발행했고 한국은행 누가 담당했는지 나와 있는데 그거를 검찰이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에 불이 붙었고, 근데 거기서 모자라서 권성동도 받은 돈이 관봉권이네요. 근데 그거를 준 게 누구예요? 통일교네요. 이거 이상합니다. 이상합니다. 정부의 특활비가 어떻게 통일교로부터 계속 나오죠? 통일교에 들어간 관봉권이 얼마길래 통일교에서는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관봉권을 뇌물로 주는 겁니까? 오. 자, 이래도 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 얘기해 보시죠. 어떻게 정부에서 어떻게 했길래 대한민국의 정부 돈들이 통일교에서부터 나옵니까? 통일교 은행이에요? 이제부터가 시작이 될 겁니다. 야, 그래서 제가 오늘 구속이 기각되면은 열받아서 이거 내가 오늘 방송 어떻게 하지? 생각을 했는데 될 수밖에 없다. 될 거다. 무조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맞아, 그게 이해가 안 돼. 통일교는 어떻게 이렇게 관봉권을 많이 갖고 있지? 뭐 통일교가 대통령을 됐어? 아닌데 어떻게 많이 갖고 있지? 이제부터 시작된다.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드리고요. 뭔가 더 놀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 지금 그 얘기할 때 아니에요. 빨리 여러분 이럴 때 빨리빨리 나가야 되죠. 자, 강릉 재보궐. <laughs> 강릉 재보궐. 아, 준비 들어가십시다. <laughs> 자, 강릉 한 자리. 자, 실시간으로 오늘부로 비었습니다. 오늘부로 빈집. <laughs> 이번에 한번 바꿔보자. 야, 미스터리가 있어요. 권성동 의원의 미스터리가 있어요. 뭐가 있냐? 자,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보면은 권성동은 왜 당대표 선거에 안 나갔나? 이거 미스터리예요. 이거 아시는 분. 통일교도 2만 명 넘게 입당해갖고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여러 가지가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응? 왜 본인은 안 나갔을까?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당대표 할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닌가. 여기저기 만나서 사실상 지금 정치인이 브로커 역할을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저는 이걸로 봅니다. <laughs> 줄리할 시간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사람들이 야, 여기는 뭐야? 방송 진행하는 애보다 시청자들이 더 잘 설명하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시청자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뭐예요? 한 줄 정리? 요즘에 이런 거를 정치권에서는 전문 용어로 네 글자를 씁니다. 뭐라 그러죠? <laughs> 아, 오늘 제목 바꿔야 되겠는데. 자, 정치권에서 요즘 많이 쓰이는 전문 용어입니다. 큰 거 온다.
<laughs> 오늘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의 구속 여부는 그 시작점의 출발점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우리도 이제 써보지. 뭐 큰 거 온다. <laughs> 자, 대한민국 한번 뒤집어 봅시다. 부정부패 다 한번 싹 걷어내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누가 있어 이제? 저기 뭐야? 그 얘기도 해줘봐야지. 오늘 법사위 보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